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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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10장 말씀, 사사기 10장 1절에서 18절까지 우리 합독했습니다. 예, 돌라와 야일과 그리고 우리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합니다. 사사기에는 모두 12명의 사사가 나오죠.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입산, 멜론, 압돈, 삼손, 옷니엘로 시작해서 삼손으로 사사기가 끝이 납니다. 성경에 기록된 분량이 적은 사사를 소사사, 그리고 분량이 많은 사사를 대사사라고 부르죠. 예, 저 소사사는 삼갈, 돌라, 야일, 입다, 입산, 멜론. 오늘 돌라와 야일도 소사사. 그리고 기록된 분량이 많은 사사를 대사사, 드보라, 기드온, 삼손. 예, 아이들도 잘 아는, 어린이 성경에 많이 나오고, 성경 그 예화, 성경 그 아주 그 재밌는 이야기로 만들어서 나오는 그런 부분에 많이 나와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아는 삼손 장군, 그죠? 기드온, 그리고 드보라, 여자, 여선지자죠. 이런 사람들. 구약 성경 중에 그 선지자들 나오죠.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예, 그래서 선지서라고 하는데 선지서 중에서도 대선지서, 소선지서가 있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을 대선지서, 그리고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를 소선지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2명의 선지자가 있죠. 예, 대선지자라고 해서 소선지자보다 더 귀중하다는 뜻은 아니고, 성경에 기록된 분량이 많은 그러한 선지자들을 대선지자, 그렇지 못한 선지자들을 소선지자라고 한다. 그래서 대사사와 소사사의 구분이 이렇게 나뉜다. 대자가 들어갔다고 해서 더 위대하고 소자가 들어갔다고 해서 별 볼 일 없는 그러한 선지서가 아니라는 거죠. 예, 사사도 마찬가지다. 대사사는 기록된 분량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는, 많은 일을 한 그런 사람을 대사사, 그리고 잠깐 나왔다가 없어지는 그런 사사를 소사사라고 한다. 대사사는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많이 한 사사이다. 예, 오늘은 소사사 야일과 입다의 이야기, 돌라와 야일의 이야기, 그 이야기, 그리고 우리들은 어떻게 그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부분이죠. 예, 삼손은 예수를 믿는 사람 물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너무나 잘 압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삼갈은 별 볼 없는 사람이고 삼손은 무지하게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 예, 오히려 삼갈은 훌륭한 사사였던 반면에 삼손 장군은 문제가 많았죠. 예, 너무나 우리가 잘 압니다. 머리를 잘려나가는 그러한 그 고통과 그리고 아주 그 여성에게 그만 그 마음을 빼앗겨가지고 주신 힘을 다 잃어버리는 그러한 아주 슬픈 이야기죠. 예. 기록된 내용이 많으면 훌륭한 사람이고 그렇지 않으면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라는 편견은 우리가 버려야 한다. 오늘 본문에 돌라라는 사사와 야일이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둘 다 별로 유명한 사사가 아니죠. 소사사입니다. 성경에서 단지 그 여기에만 나오는 사람들이나 상당한 성경 지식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둘의 이름도 우리가 기억을 하지 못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다시 기억을 하는 그러한 사사들. 만일 사람들의 선입견으로만 두 사람을 평가한다면 별 볼 일 없는 그러한 사사일 수도 있다. 그러면 하나님은 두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 아비멜렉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산 밑에 거하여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몇 년 23년 만에 죽음에 4일에 산 밑에 장사되었더라. 9장에는 희대의 악한 아비멜렉에 대한 내용, 자기 그 이복 형제 70여 명을 죽인 그런 아주 무서운 사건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맷돌짝에 맞아 죽죠. 여성이 던진 맷돌짝에. 이 이야기를 우리가 봤습니다. 아주 참으로 포악한 사람, 어떻게 70명씩이나 자기 형제를 죽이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었을까? 하지만 아비멜렉 같은 악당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끝난 것이 아니었다. 아비멜렉의 서슬퍼런 칼날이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자비의 손길을 거두지 않으시고 돌라라는 사사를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아비멜렉이라는 추악한 이름으로 종결되는 것은 하나님께도 수치스러운 일이죠. 돌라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하여간 아비멜렉 후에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는 내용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아비멜렉으로 인해 엉망이 된 나라를 돌라가 추슬렀다. 어쩌면 아비멜렉으로 인해 나라가 엉망이 된 틈을 타서 이방 족속이 쳐들어왔는데 돌라가 이를 무찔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3년 동안을 다스렸다라고 나오죠. 사사기 10장 3절에서 5절이죠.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다. 그리고 다시 돌라 이후에 야일이라는 사사가 일어나서 22년 동안을 이스라엘의 사사가 됩니다. 그에게 아들 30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두었었는데 그 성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칭하였더라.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3절에서 5절이죠. 돌라 후에 일어난 사사가 야일이었다. 기록된 분량은 돌라와 비슷하지만 내용은 전혀 다릅니다. 돌라에게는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라는 말이 나타나 있죠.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는 기록이 있는 반면에 야일의 일은 기록이 없습니다. 야일에게는 단지 그에게 아들 30명, 그리고 그 30명이 전부 어린 나귀를 탔고 성읍도 30을 두었었다라는 기록이 있죠. 야일의 아들들이 어린 나귀를 탔다는 얘기가 바로 그런 이야기. 또 야일의 30 아들은 각자의 성읍이 있었다. 그 성읍이, 그 성들이 전부 길르앗 땅에 있었기 때문에 길르앗을 가리켜 하봇 야일, 야일의 동네라는 뜻이 바로 하봇 야일입니다. 길르앗이란 한 지역의 통째로 야일 가문의 소유가 된 거라는 거죠. 통일신라시대 말기에 지방 호족들이 바로 했는데 그때 지방 호족들의 소유한 땅은 산과 내를 경계로 할 지경이었다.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말을 타고 종일 달려도 그게 전부 한 집안의 땅이었다는 거죠. 이 산부터 저 산까지 전부 내 한 집안의 소유라면 그 집이 어느 만한 부를 누렸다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를 뒤집으면 이 산부터 저 산까지 전부를 소유한 사람은 엄청난 부를 누렸지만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은 또한 그만큼 약했을 것이다. 어려웠을 것이다. 전부 소작농으로 전락해서 촉은 목피로 근근히 연명을 했을 것이다. 길르앗을 가리켜서 하봇 야일이라고 했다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이야기다. 야일의 동네. 야일이 이스라엘을 사사가 되어서 한 일은 아들 30에게 어린 나귀 30을 타게 하고 각자에게 성읍을 하나씩 줘서 30개의 성읍을 가졌다라는 거죠. 길르앗을 하봇 야일, 야일의 동네라고 만든 것이 그 자리였다. 야일의 한 일은 바로 이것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인도한 것이 아니라 자기만 호강했다. 쉬운 얘기로 돌라와 야일이 등장하기 전에 나왔던 소사사 삼갈이죠. 에훗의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사사로 있어서 손 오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사사기 3장 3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갈에 대한 기록은 이것이 전부지만 어쨌든 삼갈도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뒤에 나오는 입산, 멜론, 압돈은 그렇지 않았다. 그의 뒤에는 베들레헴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였었더라. 그가 아들 30과 딸 30을 두더니 딸들은 타국으로 시집을 보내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타국에서 여자 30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의 뒤에는 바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이었더라. 그에게 아들 40과 손자 30이 있어서 어린 나귀 78을 탔었더라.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바라돈 사람 헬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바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사사기 12장 8절에서 15절엔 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입산 멜론 압돈의 행적에는 도무지 이스라엘의 사사스러운 내용이 전혀 없죠. 모름지기 사사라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어야 하는데, 자식들을 어떻게 시집장가 보냈고, 아들과 손자를 몇 명 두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삼갈부터 차례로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의 역사가 점차 어두워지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삼갈과 돌라는 그런대로 제 몫을 감당했는데 돌라 이후에 야일, 입산, 멜론, 압돈은 전부 이렇게 엉망이었다. 그죠? 자기들 부족을 이루고 그냥 잘 살았다. 그 아들이 몇 명, 딸이 몇 명, 어디로 장가를 가고 어디로 시집을 갔다, 뭐 이 정도 이야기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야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야훼를 버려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사사기 오늘 본문 10장 6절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사사가 엉망인데 백성들이라고 해서 온전할 리가 없겠죠. 이스라엘이 또 이방신을 섬겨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라는 부분이 오늘 10장 6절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다른 이방신은 아무것도 거들떠 보지 않았는데 어쩌다 그만 블레셋의 신 하나를 섬기는 실수를 범하였더라라는 것과는 내용이 다르죠. 총체적인 난국이다. 전부 이렇게 신들도 많기도 해요. 6절에 보면 바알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 있는 신들은 다 섬겼다라는 거죠. 악에는 솔로가 없다. 항상 몰려다니죠. 악당들이 하는 짓을 보면 맞습니다. 패거리를 지어서 다니지, 뭐 우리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그죠? 검정 양복 입고 막 그 검정 차 타고 쫙 몰려다니는 거 보면 그러죠. 그리고 자기 두목에게는 그냥 아주 90도로 거수경례를 하고 고개를 들지도 않는 그런 모습 가끔 봅니다. 혼자 다니는 악당은 없어요. 꼭 이렇게 달고 다닙니다. 몰려다닙니다. 하는 짓 모두가 다 악당 짓이 다르면 괜찮은데 유독 한 가지 점에서만 악당인 경우는 없다. 모든 면이 다 악하다. 예를 들면 다른 모든 면에서는 선량하게 살아가는데 유독 은행만 터는 은행 강도는 없다. 쉬운 예로 은행을 털었으면 그 사람의 평소 행실도 은행 강도에 걸맞는 행실이다. 항상 그렇게 도둑질을 하죠. 어린 시절에 했던 놀이 중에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이 놀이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만일 누군가가 이스라엘더러 이스라엘아 너 뭐하니? 라고 물으면 이스라엘이 뭐라고 대답할까?
밥 먹는다, 잠잔다 등으로 대답을 여우 놀이에서는 하는데 이스라엘은 밥 먹거나 잠잘 틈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할 것 같죠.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다음 순서는 뻔합니다. 하나님은 이방 족속을 보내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이방 족속의 압제에 견디다 못한 이스라엘은 또는 하나님께 다시 부르짖죠. 그러면 하나님은 또 사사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것이 사사기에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 아닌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블레셋 사람과 암몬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장면이 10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요단 건너편 길르앗 땅에 사는 이스라엘은 18년 동안 학대를 당하였고 특히 암몬 자손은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또다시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죠. 이스라엘 자손이 10절에 보니 야훼께 부르짖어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죠. 여기까지는 낯익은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고 이방 족속이 자기들을 압제할 때마다 하나님께 이렇게 애원하고 그냥 살려달라고 부르짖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이스라엘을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얘기가 좀 다릅니다. 야훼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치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 환난 때에 그들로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이렇게 11절부터 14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곤경에 처할 때마다 구원해 주시죠. 이스라엘은 번번이 하나님을 외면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이스라엘의 곤경을 외면하지 아니하셨다. 평소에는 우상을 섬기다가 곤경에 처할 때마다 죽겠으니까 그렇게 부르짖죠. 이렇게 도움을 청하고 합니다. 정말 염치가 없어요. 쭉 읽다 보니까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염치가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데 우리는 과연 어떨지 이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우상을 섬기다가 이방 족속의 압제를 받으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면 또다시 우상을 섬기는 일을 반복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내가 다시는 너희를 돌아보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다시는 안 돌아보실 수가 없죠. 또 자, 오늘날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15, 16절이죠. 자기 가운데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야훼를 섬기며 야훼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를 인하여 마음에 모았다 근심하셨더라고 나타납니다. 재앙이 있을 때조차 하나님을 찾지 않은 것에 비하면 그나마 그래도 살려주세요 하고 그 기도하는 것을 기특하게 또 어떻게 내 새끼인데 이런 마음이죠.
하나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무슨 벌이든지 달게 받겠습니다. 그저 한 가지 소원이 있어요. 우리 건져만 주십시오. 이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개가 단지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임을 아시면서도 그래도 또 건져주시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죠. 10장 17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17절 우리 잠깐 보죠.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시작하리라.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그가 길르앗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이제 누군가가 이 나라를 구원하면 그가 다시 우두머리, 다시 그 사사가 되리라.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도리어 문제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이방인의 압제에서부터 구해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을 물리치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과 전면전으로 인도했다. 싸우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교육시키기 위하여 아주 독하게 마음을 먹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그것을 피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돌파하라, 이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장의 어려움을 모면하는 것에 관심이 있지 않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있기를 원하신다. 이방 족속의 압제 밑에서 우왕좌왕하다 흐지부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살려달라고 부르짖는 이스라엘에게 본격적인 어려움, 아주 그냥 고통에 그가 극도를 겪어서 넘기게 하시죠. 그래서 18절에 그가 그 거민의 머리가 되리라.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은 자기들에게 들이닥친 문제를 자기들이 해결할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 건져 주시옵소서, 살려만 주시옵소서, 이건 거죠. 그때마다 사사를 두었었는데 자기들이 직접 전쟁에 뛰어들지 않고 누군가가 대신해서 이 나라를 그냥 건져주고 내가 이 고통에서만 벗어나게 해주옵소서 하는 게 우리의 기도일 수 있는데 이젠 네가 싸워서 이겨라, 이 얘기입니다. 앞에서 야일에게 아들 30명이 있었다는 내용이 있었죠. 그들은 모두 어린 나귀를 타고 각각의 성읍에서 지냈습니다. 길르앗을 가리켜서 하봇 야일, 야일의 동네라고 할 정도였다. 그런데 암몬과의 전쟁을 앞두고는 누구 하나 앞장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나온 사람이 돌라와 야일인데 기왕이면 누구보다 야일보다 돌라를 만나기를 바랄 겁니다. 하지만 자기가 살던 시대에 사사가 돌라였느냐 야일이었느냐 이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과연 어떤 사람인가가 문제다. 돌라의 시대에 태어나면 신앙생활이 저절로 되고 야일의 시대에 태어나면 신앙생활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가 자신이 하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있는 신앙이 바로 그렇다. 누군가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고 그 결과를 우리에게 선물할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우리가 주어진 싸움은 우리가 직접 싸워야 되고, 자기가 직접 십자가를 져야 하고, 자기가 직접 낮아져야 하고, 그리고 자기가 직접 부인할 것은 부인해야 되고 버릴 것은 버려야 된다. 그 싸움을 싸운 만큼 자기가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모될 수 있다. 우리의 신앙 여정 속에서 직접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모되는 일이 더욱 풍성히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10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사사기 사사들은, 그 사사기는 모두 12명의 사사가 나오고, 그리고 12명 중에서 대사사는 분량이 많이 기록된 사사, 삼손장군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 드보라, 그리고 나머지 옷니엘, 에훗, 그리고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이러한 사람들은 소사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누가 나와서 이 나라를 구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그것에서 우리가 항상 사단을 깨뜨리고 부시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힘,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10장 1절에서 18절 말씀으로 우리가 깨달으면서 오늘 하루를 귀하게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10장 15절부터 18절까지 읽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